안녕하세요. 마닐마닐 허소현,
안지은입니다.
오늘 저희는 seafood 레시피 챌린지로 송어로 홈스토랑 메뉴 만들기 대결을 했습니다.
연어과에 속하는 송어는 골다공증, 빈혈 예방에도 좋지만 무엇보다 면역력 강화에 큰 효과가 있어 지금 같은 시기에 섭취하면 좋은 생선입니다.
대결 시작!
첫 번째 요리는 안마닐의 송어 감태 타코입니다. 우선 감태 부각을 만들어 볼게요. 감태와 쌀종이는 동일한 크기로 잘라줍니다. 쌀종이를 물에 적셔 감태에 붙여줍니다. 튀기기 전 완전히 건조시켜줍니다. 백팔십 도 기름에서 감태 부각을 튀깁니다. 온도가 낮으면 제대로 튀겨지지 않습니다. 살사를 담을 수 있게 가운데를 눌러 모양을 잡아줍니다. 살사에 넣을 재료를 준비해 볼게요. 오이는 작은 크기로 다이스합니다. 양파를 찹해줍니다. 마늘도 찹해줍니다. 송어는 껍질을 벗겨 오이와 같은 크기로 다이스합니다.
마르고 있어?
케이퍼 일 테이블스푼도 함께 담아둡니다. 살사에 들어갈 드레싱입니다. 오렌지 반 개는 즙을 짜서 준비합니다. 올리브 오일 이 테이블스푼, 설탕 일 티스푼, 소금 이분의 일 티스푼, 후추 이분의 일 티스푼, 그리고 레몬즙 일 테이블스푼을 넣어 잘 섞어줍니다. 와사비 마요네즈는 마요네즈 사 테이블스푼, 와사비 일 테이블스푼, 설탕 이 테이블스푼을 넣어 잘 섞어 만듭니다. 썰어준 송어와 재료에 살사 드레싱을 넣어 섞어주면 송어 살사 완성! 감태 부각에 와사비 마요네즈를 발라줍니다. 그 위에 송어 살사를 올립니다. 맨 위에 감태를 살짝 찢어 올리고 오렌지 제스트를 뿌려 향을 내줍니다. 완성!
두 번째 요리는 허만일의 송어 달래 간장 파스타입니다. 송어 마리네이드에 쓸 달래는 줄기와 뿌리를 함께 찹해줍니다. 마늘도 찹해줍니다. 파스타에 들어갈 달래 뿌리를 찹해줍니다. 송어 마리네이드 양념을 만들어 볼게요. 간장 이 테이블스푼, 참기름 이분의 일 테이블스푼, 찹한 달래 이 테이블스푼, 다진 마늘 두 알, 후추 약간, 올리브 오일 일 테이블스푼을 함께 섞어줍니다. 송어에 마리네이드 양념을 묻혀줍니다. 그리고 이십 분 정도 둡니다. 송어를 구워볼게요.
가열된 팬에 오일을 두르고 센 불에서 껍질부터 구워줍니다. 껍질이 구워지면 중불로 바꾸고 뒤집어줍니다. 달래튀김 반죽을 만들어 볼게요. 밀가루에 약간의 소금과 물을 넣고 묽게 튀김물을 만듭니다. 동그랗게 묶은 달래를 덧가루에 묻혀줍니다. 달래가 풀어지지 않게 튀김 옷을 입혀줍니다. 가열된 기름에 튀김물이 떠오르면 달래를 바삭하게 튀겨줍니다. 바삭하게 튀겨진 달래를 키친타올에 올려줍니다. 바삭! 이제 본격적으로 파스타를 만들어 볼게요. 약간의 소금을 넣은 끓는 물에 팔 분 정도 스파게티 면을 익혀줍니다. 가열된 팬에 오일을 두르고 찹한 마늘과 달래뿌리를 볶아 향을 내줍니다. 면수와 파스타 면을 넣어줍니다. 면수가 부족하면 두 국자 정도 더 넣어줍니다. 간장 이 테이블스푼, 굴소스 일 테이블스푼으로 간을 하고 참기름 일 테이블스푼을 넣어줍니다. 페퍼론치노를 기호에 맞게 넣어주세요. 저희는 일곱 알 정도 넣었어요. 그릇에 맛있게 담아줍니다. 구운 송어, 달래튀김을 올려주면 완성!
서로의 음식을 먹어볼까요?
와, 이게 뭐예요? 이런 거 처음 먹어봐요.
어? 파스타 향이 너무 좋은데요?
감태 부각이 진짜 바삭하고 향긋해요. 와사비 마요네즈가 알싸하고 고소해서 상큼한 송어 살사랑 너무 잘 어울려요.
일단 송어구이의 간장 감칠맛이랑 달래향이 너무 포인트예요. 달래튀김이랑 파스타의 참기름 향도 진심 고소해서 아, 막 들어가네.
와, 이 맛 대박이다.
와, 맛있다. 진짜 대박이다. 바삭하고 향긋한 송어 감태 타코, 달래향과 고소함이 가득한 송어 달래간장 파스타. 우승 요리는 무엇인가요?
우열을 가릴 수 없어 공동 우승으로 결정했습니다. 최고의 송어 요리 대결이었습니다.
소감 한마디씩 해볼까요?
송어의 무궁무진함을 알 수 있어 좋았고 저희 영상이 많은 분들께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이렇게 의미 있는 행사에 참여하게 되어 뜻깊었고 국내 양식 수산물 활성화에 큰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그럼 지금까지 마닐마닐이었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마닐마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음!
음, 맛있다.
우리는 왜 실패를 안 하지?
음, 항상 맛있네.
아, 이거를 먹고 가셔야 되는데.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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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껴 먹고 싶어.
음,
In my brain.
요,
오십팔 분이다.
그러니까.
음.